안녕하세요. 미국 주식으로 편안한 노후 준비 중경투 티비입니다. 네, 이월 이십삼일 월요일이고요. 오늘 미국 에스앤피 기술주들 주말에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 일 점 사 퍼센트 되면서 전체적으로 기술주들 나스닥주, 언컨택트주는 주가가 빠졌습니다. 또 미국 코로나 신규 확진자 추세가 고점 이십오만 명에서 최근 오만 명대로 떨어지기 시작하면서 오늘 디즈니, 은행, 금융, 소비재 주식들은 주가가 폭등했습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코로나로 주가가 빠졌다가 회복되는 추세이고요. 정말 오랜만에 반등한 것입니다. 전체적인 자금이 테슬라, 애플 기술주로 있다가 나스닥주로, 그리고 다시 비트코인으로 갔다가 이제는 컨택트주로 자금이 몰려가고 있습니다. 우리 투자자들도 그렇지만 주식시장에서 자금은 그 안에서 돌고 도는 것이죠. 좀 더 자세히 에스앤피 주가 떨어뜨린 요인들을 보면요. 더블유피아이, 석유 텍사스유, 영국 북해 오일, 중동 오일하고 세계 삼 대 오일 생산지입니다. 미국은 대부분 이 더블유티아이 사용한다고 보면 되고요. 이번에 미국 한파로 주말에 최고점 육십일 달러 돌파했는데 지금 대세는 전기차, 친환경입니다. 석유도 자산으로 분류돼서 투기 자본들이 들어가서 단기적으로 가격이 올라간 것도 있고요. 경기 회복으로 수요도 급등하면서 가격을 끌어올린 요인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전기를 메인 동력으로 하는 전기차 테슬라한테는 더 좋아지는 거고요. 유가 오르니까 더 유지비 저렴한 전기차로 옮겨갈 수 있는 이유가 생긴 거지요. 두 번째, 미국 코로나 신규 확진자 수. 확진자 수는 당연히 줄어야 되는 게 맞는데요. 바이든 정부 이후로 마스크 쓰고 백신 접종 맞으면서 확실히 확진자 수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테슬라가 단기적으로는 기술주로 분류돼서 아이티 주가 빠질 때 같이 빠지는 것도 있지만 테슬라는 결국에는 자동차 회사입니다. 확진자 줄어들고 여행산업 증가하면 삼, 사월 봄날씨 좋아지면서 자동차 수요는 당연히 더욱 증가하는 거고요. 미국보다 중국에서 테슬라 차량이 더 많이 팔린 이유가 중국은 이미 마스크도 안 끼죠. 경기가 좋을수록 차량이 많이 팔리고요. 테슬라 차량 판매에서 가장 걱정이 미국 시장인데 코로나 확진자 감소 추세는 테슬라한테도 정말 좋은 시그널입니다. 그 다음이 미국 십 년물 채권 수익률 상승. 채권 수익률 상승으로 테슬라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에스앤피 주가가 하락하고 있는 거고요. 테슬라 주가는 떨어지지만 오히려 일 년이 일 점 오 billion 현금을 비트코인에 넣어놓으면서 이천이십 년 한 해 자동차 팔아서 남긴 마진보다 더 많은 자본을 확보한 겁니다.
스무 배 오르는 주식 영상 꾸준히 업로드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오늘 테슬라 주식 보면서 느낀 것은 정말 패닉 셀이 많다는 것인데요. 주식 투자는 절대 대출해서 투자하면 안 됩니다. 대출해서 투자하면 결국에는 이자와 원금 손실에 대한 압박감에 이런 단기적인 하락장이 오면 급매도할 수밖에 없고요. 긴 안목으로 보면 충분히 테슬라는 더 오를 수 있는 주식인데 단기적인 기업의 펀더멘탈적인 요소가 아니라 이 같은 외부적인 요소로 주가가 떨어지니까 멘탈이 약한 투자자들, 테슬라의 믿음이 약한 투자자들 급하게 판단해서 매도하고 있고요. 오늘 가장 많이 오른 산업들 섹터를 보면 미국 주식시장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금융주, 은행, 종합금융회사이고요. 에이치에스비씨가 팔 퍼센트, 아이엔지가 십오 퍼센트, 더블유비케이가 구 퍼센트, 제이피모건 육 퍼센트 등 급등했습니다. 금융주가 오른 것은 개인보다도 기관들이 미국 국채 금리 상승으로 연준이 금리 인상할 것이라고 예상하고 그러면 은행의 수익이 늘어난다는 판단에 기관 투자자들이 코로나로 저렴해진 금융주 매수세를 늘린 거고요. 그 다음이 커머셜 사이클, 리조트, 카지노인데요. 코로나 확진자 수가 이전 피크일 때 이십오만 명까지 일월에 찍었을 때에 비하면 지금 일일 오만 명까지 줄어든 상태입니다. 코로나 백신 개발로 여행 산업이 다시 불붙고 있는 거지요. 여기 여행 관광주하고 디즈니도 오 퍼센트 올랐고요. 그 다음이 에너지주입니다. 테슬라 공장도 있는 텍사스가 삼십 년 만에 가장 큰 한파로 텍사스 원유 공급이 차질을 보이면서 원유 가격이 급등하고 있고요. 원유 가격이 급등하는 또 다른 이유는 경기가 제자리에 돌아오려고 하니까 가장 기초가 되는 원유나 여기 기초산업 섹터도 오늘 주가가 다시 상승하면서 제자리로 돌아오고 있는 거고요. 그런데 여기 있는 섹터들을 제가 지금 추천하는 게 아니고요. 쭉 한번 보시라고 이렇게 캡처해서 올렸습니다. 금융주, 리조트, 카지노, 에너지, 산업자재. 네, 확장성이 전혀 없습니다. 지금 주가 오르는 것은 코로나가 진정될 것이라는 기대 심리하고 기관 투자자들이 투자 자금 rebalancing하면서 주가가 급등하면서 제자리로 돌아가고 있는 것뿐입니다. 기관 투자자들은 투자에서 성과 잘 내는 것보다도 일 순위는 자금을 안전하게 은행금리 이상으로 꾸준히 내는 것을 목표로 하는 것이죠. 좀 더 자세히 이 표는 지난 사 분기 동안 워렌 버핏이 투자한 기업들인데요. 최근에 비알케이가 공개한 버라이즌 통신회사, 쉐브론 에너지 회사를 비알케이가 미스터리 트레이드한 회사로 보도한 적이 있고요. 비알케이가 작년에 버라이즌 주식을 팔십육억 달러, 쉐브론 주식을 사십일억 달러 구매했고 또 마시 이 보험회사도 사억 구천만 달러치를 샀습니다. 대신에 오히려 애플 기술주는 일부 매도를 했고요. 비알케이도 기업이고 금융기업이다 보니까 낮지만 꾸준한 수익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기술주를 팔고 경기 민감주에 좀 더 투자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기관 투자자들이 하는 투자 방식을 우리는 따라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여유 자금으로 테슬라, 애플 같은 개별 주식을 투자하고 기관 투자자들이 하는 것은 자본 rebalancing, 분산 투자입니다. Low risk low return이죠. 기관 투자자들을 이해할 필요가 있는 게 기관 투자자들은 일주일은커녕 이틀만 주가 하락해도 직장인이기 때문에 상관의 핀잔을 듣고요. 우리는 주식 투자와 부동산, 현금 이렇게 나누어서 투자하기 때문에 단기 시장 자금 이동으로 인해서 이렇게 확장성이 낮은 주식은 투자할 필요가 없습니다. 기업의 높은 확장성, 뛰어난 씨이오가 있는 회사는 결국에는 다시 제자리, 아니 더 올라가는 거죠. 대신에 오늘 주가 오른 기업들을 보면 꼭 생각해야 되는 게 계속 오를 수 있는 기업들인가, 미래 성장이 얼마나 유명할까, 이런 게 돼야 되고요. 일시적인 금융기관들이 자금을 옮긴 것 뿐입니다. 코로나가 미국이 생각하는 것처럼 코로나가 그렇게 빨리 끝나지 않는다는 것은 한국 사람들은 더 잘 알고 있죠. 개리블랙이 오늘 말하는 테슬라 주가 하락 원인을 보면요. 첫 번째, 금리 상승, 앞에서 살펴본 채권 금리고요. 단기 촉매 부재, 판매량 증가나 작년 에스앤피 편입 같은 호재가 부족하다. 세 번째, 상반기 업계에서 예상하는 물량 추정치가 너무 많다. 특히나 차량용 반도체 부족 현상으로 인해서 테슬라 차량 공급에 차질이 생긴다. 네 번째, 일 분기 pricing이나 그로스 마진율이 떨어진다. 테슬라가 차량 판매 마진이 적어지니까 그만큼 수익률도 적어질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다섯 번째, 사이버 트럭 독일 기가 베를린의 delay. 사이버 트럭은 좀 더 완벽하게 차량을 만들고 독일 기가 베를린은 독일 정부의 어느 정도 견제와 관련 법규로 인해서 delay가 되는 게 있고요. 테슬라 자체의 문제가 아니죠. 여섯 번째, 일련의 비트코인 암호화폐 투자 펌핑. 이것은 개리 블랙과 일론 머스크의 가장 큰 차이고요. 보수적인 투자자와 아이티를 잘 이해하고 있는 투자자의 차이일 수도 있습니다. 일곱 번째, 투명성의 부족. 이렇게 일곱 가지를 이야기를 들었고요. 그러면서 코로나 백신으로 경제가 재기되고 다시 지출을 시작한다. 하지만 반드시 높은 인플레이션을 의미하진 않는다. 대신에 자동화 가격, 투명성, 글로벌 소싱 모두 디플레이션으로 수익률 상승이 과장되어 있다. 이런 트윗을 했습니다. 여기 개리블랙이 말하는 것은 결코 테슬라 차량 기업의 펀더멘탈적인 요소가 아니라 시장적인 요인, 외부적인 요인으로 인해서 테슬라 주가가 부정적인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그러면 지금 테슬라 주가 떨어지는데 우리는 테슬라 주식을 매도해야 하나? 개리블랙 너는 언제 테슬라로 돌아올 건데? 이런 질문에 대해서 개리블랙이 답변을 했는데요. 개리블랙이 테슬라를 떠난 것은 결코 테슬라의 기본 펀더멘탈의 원인이 있는 것이 아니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기 대목에서 충분히 알 수가 있죠. 테슬라는 구백육십 불까지 간다고 충분히 전망하고 있고 지금 이십 퍼센트 소득세 지불하면서까지 개리블랙이 테슬라를 팔고 나간 것은 테슬라보다 더 높은 수익률을 올릴 수 있는 기회가 많다. 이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기업에 투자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그러면서 테슬라의 공매도에 대해서 생각하는 사람들, 테슬라의 비관적인 사람들에 대해서 조언을 했는데 테슬라의 펀더멘탈적인 요소를 집중적으로 봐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테슬라를 공매도하기 전에 반드시 조사해야 되는 게 첫 번째, 테슬라 모델 Y를 렌트해서 일주일만 타봐라. 너무 좋다. 이 같은 차량은 없다. 두 번째, 테슬라의 어닝이나 판매량, 테슬라의 시장 점유율을 오 년치 계산해봐라. 테슬라 주가는 장기로 꼭 상승하기로 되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세 번째로는 테슬라 열 명의 소유자에게 질문해봐라. 테슬라 차가 어떻는가? 일반적으로 테슬라를 구매했던 소유자라면 다시는 내연기관차로 돌아가지 않는다. 테슬라를 팔고 다시 차를 사도 테슬라를 살 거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무엇보다도 테슬라의 놀라운 가속, 제로백, 운전자의 경험, 이런 것은 테슬라 모델 쓰리 이 가격대에 절대 나오지 못하죠. 그리고 지속적인 테슬라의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에프에스디 하이테크, 그리고 기존 중고차 대비 높은 잔존 가치, 테슬라를 중고차로 팔아도 기존 내연기관차보다 더 가치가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고요. 그러면서 내연기관차는 곧 구식이 될 것이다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테슬라 주가 하락하면서 걱정하시는 분들 많은데 테슬라 주주 구성만 봐도 우리는 소액 주주일 뿐입니다. 걱정할 필요가 없고요. 우리가 손실 몇백 몇천 단위로 본다면 일론이나 기관 같은 대주주들은 수조 단위로 손실을 보고요. 우리보다 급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특히 일론이 최근에 하드포크로 트윗 로그를 변경한 것처럼 뭔가 한 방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투자에 도움 되셨으면 하고요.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